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유체동산 강제집행 이의 소송 절차는? 유체동산 강제집행에 대해 채무자 또는 이해관계인은 민사집행법에 따라 집행의 부당성이나 절차적 하자를 근거로 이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, 절차는 먼저 법원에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고 집행관 및 채권자에게 통지하여 의견을 청취한 후 법원이 제출된 자료와 주장, 증거를 검토하여 심리를 진행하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변호사는 이의 사유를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증거자료를 확보하며 신청서 작성, 법원 대응, 심리 참여 등 전체 절차를 조력할 수 있어 이를 통해 채무자는 부당한 집행으로 인한 손해와 권리 침해를 예방하고 집행의 적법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변호사는 채권자 측 주장에 대한 반박, 추가 증거 제출, 절차적 이슈 대응 등을 전략적으로 관리하여 집행 중단, 취소 또는 조정 결정을 도출하는 데 기여하며 이의 소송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비용, 배상, 배당 등 관련 법적 문제를 종합적으로 검토함으로써 불필요한 분쟁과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유체동산 강제집행 이의 소송 절차는 단순한 권리 행사에 그치지 않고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과 전략적 판단이 결합되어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